지난 유월 십구일은 Juneteenth Day로 이천이십일 년 새롭게 제정된 미국의 열한 번째 연방 공휴일이었습니다. 천팔백육십오 년 유월 십구일 텍사스의 마지막으로 노예 해방의 소식이 전해진 것을 기념하는 날입니다. 유월이라는 June과 십구일의 nineteenth가 합해진 합성어라고 할 수 있죠. Juneteenth Day. 천구백삼십육 년 마거릿 미첼 여사가 발표한 장편소설 Gone with the Wind, 바람과 함께 사라지다가 천구백삼십구 년에 빅터 플레밍 감독에 의해 동명의 영화로 만들어져 헐리우드 영화 역사를 대표하는 작품으로 남아 있다는 거는 뭐 다 아시죠. 미국 남북전쟁을 배경으로 타라 농장과 그 시대 애틀란타 사람들의 삶과 사랑에 관한 이야기로 미국 남부 역사의 한 단면을 그린 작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노예 해방을 기념하는 시점에서 이 작품을 보는 시각이 달라질 수도 있겠지만, 어, 역사는 시대에 따라 다르게 해석되어지기도 한다는 점을 고려해 볼 때 한 시대 배경을 기반으로 한 문학작품, 영화, 예술로 인정하면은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을 해봅니다. 스칼렛 오하라 역의 비비안 리, 레트 버틀러 역의 클라크 게이블의 영화 바람과 함께 사라지다 중에서 타라의 테마를 기타로 연주해 보겠습니다.